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경남 일일사 부동산 공인중개사 땅땅이야기입니다. 예, 아카시아 향기가 코끝을 간지럽히는 어, 완연한 어, 봄날씨. 어, 오늘은 미세먼지도 적어서 멀리까지 가시거리가 잘 나오고요. 어, 주변도 아주 이제 비온 뒤라서 깨끗하고 예, 청명하게 보이는 그런 날씨입니다. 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토지는요, 어, 경북 김천시에 위치하고 있는 소형, 귀한 소형 토지 되겠습니다. 어, 멀리까지 조망이 좋은, 예, 중턱에, 어, 쉼터가 이렇게 위치하고 있는데요. 바로 이 쉼터보다 살짝 내려앉은, 어, 위치입니다. 아, 제가, 어, 우리 토지로 이동을 해볼 텐데요. 먼저, 어, 주변 풍경이 너무 예뻐서 여러분께, 예, 어, 비춰드리고 있습니다. 아카시아가 상당히 주변에 많네요. 아카시아 양봉하시는 분들께도 아주 좋은 위치고요. 주변에 또 계곡이 있어서, 어, 계곡물과 전봇대도 기본 거리 내에 있고요. 그래서, 어, 양봉하시고 주말 농장, 어, 농막 갖다 놓고 하실 분들에게 아주 제격인 그런 토지입니다. 어, 뭐 풍경은 더할 나위 없이 좋네요. 우리 전체적으로 아카시아가 정말 많은 위치네요. 계곡과 우리 토지와는 직선거리로 오십 미터가량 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전봇대는 곡선길을 감안한다면 본거리 내에 전기가 위치합니다.
예, 삼백구십일 평방미터, 백십팔 평, 백십팔 평. 어, 토지는 살짝, 어, 완경사 형태를 띠어, 어, 띠고 있네요. 어, 방향은 아래쪽 방향이, 이 아카시아가 풍부한 이 방향이 동북향 방향입니다. 어, 주변에 산은 멀찍이 있어서 일조량은 상당히 좋겠습니다. 이 호두나무가 경계가 되겠습니다. 우리 나무는 아니고요. 여기서부터 아래로 내려가서 백십팔 평이니까 아담합니다. 대략적으로 이 지점이 되겠습니다. 살짝 표시가 나는 것 같기도 한데요. 현재 뭐, 어, 다른 작물은 아래쪽에는 식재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채소 같은 거 좀 우리가 심어도 될 듯 합니다. 예전에는 한, 예, 지번으로 되어 있었겠는데요. 세월이 지나면서 이렇게 분할이 되어서 우리는 백십팔 평만 남았습니다. 어, 정확한 경계는 매입을 하신 후 경계 측량을 하시면 되고요. 어, 대략적으로 그냥 건축 없이 쓰신다면 이대로 그냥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예, 뒤쪽 산세 조망도 상당히 예쁘고요. 예, 위치가 김천시 대덕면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어, 주변 풍경들이 좋지만, 어, 접근하기는 조금, 예, 좀 거리가 있어서요. 거창군청에서 온다면 예, 삼십오 분이 소요가 됐고요. 어, 김천시청에서 오신다면 사십오 분이 소요가 됐습니다. 거리가 조금 있다는 점 미리 고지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소개해드린 경남, 아, 경남이 아니네요. <laughs> 예, 경북입니다. 김천시 대덕면입니다. 예, 앞에 아카시아가 눈을 즐겁게 하고요. 산 봉우리 정상, 예, 능선 풍경도 상당히 예쁩니다. 텃밭 꾸미시다가 정자에서 바람도 좀 쐬시고 계곡에서 발도 좀 담그시고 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네, 우리 토지에 대해서 문의사항 있으시면요, 편안하게 연락 주십시오. 저는 다음에 좋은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